이 고무줄을 점프해서 넘어가 보는 거야.
네. 이 정도는 쉽죠. 알루도 너무 쉽게 성공.
오, 알루 아주 잘했어.
알루도 간다. 오잉? 친구. 나는 코코코 빨간 코 알루 하고 싶은 것이 많아. 내 꿈 모두 다 이룰 거야. 링키 링키 뽀뽀뽀 트링키. 야, 뽀미언, 우와, 우와, 뱀이에요.
뱀?
뱀이, 무서워.
에이, 뭐야! 고무줄이잖아.
고무줄? 아유, 놀랐잖아요.
아, 왜? 고무줄이 얼마나 재밌는데.
아니, 고무줄이 뭐가 재밌어요?
알루, 고무줄의 재미를 알고 싶어? 그럼 점핑맨을 불러야겠군.
아?
링키링키 티링키, 뽀뽀뽀 티링키.
점점점점 점핑맨! 안녕 친구들, 나는 점핑맨.
점핑맨!
오, 안녕 알루.
<laughs>
그것은 고무줄?
네.
오늘 아주 훌륭한 시간을 보낼 수 있겠군.
어? 이거 그냥 고무줄인데 뭐 특별한 게 있나요?
이 점핑맨과 함께라면 무엇이든지 다 특별해지지.
어?
마치 마술처럼. 그럼 재밌는 고무줄 운동 시작해보자. Good! 고무줄 운동. 짜잔!
짜잔!
고무줄을 기둥에 묶었지.
예. 와.
우리 이제 이 고무줄을 점프해서 넘어가 보는 거야.
<laughs> 네. 오,
두 발로 동시에 점프하는 거야.
네.
자, 나부터 해볼게. 준비, 점프!
아, 이 정도는 쉽죠. 차!
오, 알루 대단한데?
<laughs> 점핑맨! 이만큼 높게 해봐요.
이만큼?
네, 네.
<laughs> 이 점핑맨에겐 너무 쉽지. 점프!
우와, 잘한다. 역시 점핑맨.
이번엔 아까랑 반대로 해보자.
아, 반대로야.
이번에는 선 아래로 지나가는 거야.
응.
그런데 지켜야 할 약속이 두 가지가 있어.
아하. 어? 그게 뭔데요?
첫 번째는 손과 무릎이 바닥에 닿지 않게 지나가는 거야.
어?
그리고 두 번째, 이 선은 절대 건드리지 않는다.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좋아, 1단계부터 해보자.
네, 높이 높이.
이 점핑맨부터 아래로 천천히.
아래로 천천히. 야!
와, 알루 진짜 잘하는데?
그럼요.
이만큼도 해보자.
이만큼.
자, 이 점핑맨부터 아래로 천천히.
자, 아래로,
성공!
아래로. 아유, 안 되는데.
<laughs>
살금, 살금, 살금.
응? Good!
끝. 오, 거미줄이다.
어때, 어때? 영화 속의 한 장면 같이 첩보원들이 막 레이저를 요리조리 피해서 지나가잖아.
네. 알루도 봤어요. 알루 영화 주인공이 되는 건가요?
<laughs> 우리 한번 도전해볼까?
네, 점핑맨 저쪽을 통과하는 건가요?
좋았어.
응?
천천히 선을 건드리지 않고.
조심조심.
점핑맨 성공!
우와, 우와, 우와.
<laughs>
아, 알루도 도전, 도전.
좋아. 그렇다면 알루는 이쪽으로 도전!
네, 여기로. 알루도 간다. 오잉. 살살, 오잉. 그럼 이쪽으로? 아, 이게 뭐예요? 알루 속상해요.
괜찮아, 알루. 실패할까봐 포기하지 않고 다시 도전하는 그 태도 정말 멋졌어.
아, 그래요? 그럼 알루 또 해볼래요. <laughs> 응?
좋았어. Good!
조심조심 지나서 통과!
성공!
성공! 예, 예!
고무줄 뛰어넘기. 점핑맨부터 준비! 시작! 점프!
알루도 점프!
점프! 오, 알루 잘했어.
<laughs>
친구들도 모두 잘했어. 조금 더 높여보자. 자, 친구들도 좀 더 높였지? 이번에 더 높이.
네.
점프!
오, 알루도 높이.
우와, 알루 좋아.
<laughs>
조금 더 높여보자.
네. 더 이만큼.
자, 친구들 할 수 있어. 자, 다리 풀고.
다리 풀고 오다다다다다다다.
자, 줄 보고 걸리지 않게. 자, 준비.
준비.
점프!
우와, 다리 풀고 알루도 점프.
잘했어, 알루. 친구들 너무 어려우면 한 발 한 발 넘어가도 괜찮아. 자, 이번엔 줄 더 높여서
아, 더 높여서.
아래로 지나가 볼 거야.
자, 네, 네.
줄 닿지 않도록 점핑맨부터. 너무 쉽게 성공!
오, 알루도 너무 쉽게 성공!
오, 알루 아주 잘했어.
<laughs>
친구들도 모두 잘했어. 조금 더 낮춰볼까?
좀 더 낮게.
자, 줄 잘 보고 천천히.
응?
성공!
오, 알루도 천천히 성공!
이야, 알루 진짜 잘한다. 친구들, 조금 더 낮춰보자.
<laughs> 네, 더 낮게.
자, 이번엔 이 점핑맨은 조금 다르게 넘어갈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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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루도, 안 되겠다.
점핑맨 성공! 자, 너무 힘들면 아래로 지나가도 괜찮아.
아래로, 아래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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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야, 알루 성공!
<laughs>
이번에는 거미줄 통과하기. 멋있는 요원처럼 친구들도 천천히 다리,
요원처럼, 샤!
머리, 다리. 점핑맨 성공!
성공했군.
자, 알루는 조금만 도와줄게.
네. 아, 감사합니다.
요만큼.
네.
다리, 머리,
다리, 머리를 넣고, 다리, 하!
다리. 알루도 성공!
성공!
친구들도 모두 성공!
우후후후! 야하!
점핑맨처럼 튼튼하게. 친구들, 고무줄 운동 재미있었어?
예, 알루는 정말 정말 재미있었어요.
고무줄 운동을 하면 몸이 유연해지고 또 균형 감각도 좋아지기 때문에 친구들이 심심할 때마다 고무줄을 이용해서 즐겁게 운동을 해보라고.
유연, 오, 균형. <laughs> 알루는 벌써 막 유연하고 균형도 잘 잡는 것 같아요.
정말 그런 것 같은데, 알루?
<laughs> 네.
모든 친구들이 이 점핑맨처럼 튼튼해지는 그날까지 점핑맨은 언제나 함께한다. Good! 안녕 친구들, 점핑맨과 함께 좋아요, 구독 누르자!